그동안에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여러가지 문제를 내포하고 있고 그걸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무리가 상당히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유월 삼일 날 드디어 주택법이 개정되면서 신고 후에 조합원을 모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바뀌었으며, 그리고 이때 정보 공개 의무를 지도록 하였고, 그 다음에 조합원이 탈퇴한다고 했을 때 회비를 환급해 주도록 그렇게 법의 규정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법 개정으로 제도 개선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많은 환경이 좀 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법 개정 중에서 제일 주의할 점이 뭐냐면 신고 후에 조합원 모집인데, 이것은 관청에서 그 지역을 살펴서 아예 위험 요소가 있는 곳은 시작도 못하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향후 또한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기초 자료를 확보하면서 근거를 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주변에서는 상당히 속도를 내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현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곳이 정말, 어, 우리인데 유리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점에서 그 다음에 어떤 점을 주의하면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역주택조합은 아파트는 아파트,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집을 건축하는 것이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땅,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건물이죠. 지역주택조합은 아파트는 이 두 가지가 아직 미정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위험 부담이 지게 되는 거죠. 제일 처음에 우리가 분양 사무실에 가게 되면 거기에서 알려주는 것들은 이 두 가지에 대한 희망사항입니다. 모델하우스에 갔을 때 거기에서 우리가 들어야 될 것은 결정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런 맥락에서 다음을 일곱 가지 정도를 고려를 하면 그래도 내가 어느 데를 선택을 하는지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행사가 신뢰가 가고 경험이 많다면 상대적으로 좋습니다. 그러나 대다수가 영세업체이고 이것을 파기하고는 하기는 실제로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돈 있고 우량기업이 왜 이런 위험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런 사업을 시작하겠습니까? 두 번째는 조합원 모집이 어려워 보이는 것은 아예 들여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이런 곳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알 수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와 시세 차익이 별로 없어 보이는 곳이나 위치가 안 좋은 곳 등으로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지역이 될 수 있는 대로 작은 곳이 유리합니다. 만약에 일 인 소유의 땅이라면 더욱 상태를 파악하기가 쉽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최고의 수익을 욕심내고 큰 단지를 선택합니다. 이런 곳은 십 년에서 이십 년이 걸리기 쉽고 그런 동안에 세계 경제 위기나 어떤 외부에서 닥치는 환란을 닥치게 되면 그야말로 어려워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간이 긴 가운데에 추가 부담금 문제도 있습니다. 나중에 가보면 이자 부담, 추가 부담금, 그리고 마음고생 이런 걸로 인해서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이제 네 번째입니다. 토지 매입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 지역을 둘러보고 낙후도를 점검합니다. 상가 밀집지역이나 새로 신축한 건물이 여기저기 보인다든가 큰 건물 혹은 큰 대지가 있는 곳은 지주가 알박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종교단체나 어떤 단체, 기업 소유의 건물이 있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의견 통일이 어렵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땅이 전체 면적의 오 퍼센트가 넘으면 아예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구십오 퍼센트가 확보돼야지만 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결판이 난다고 봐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법은 소급 적용이 어렵기 때문에 대상지가 이천십칠 년 유월 삼일 법 개정 이후에 시작하는 곳인지 여부를 구청에 알아보고 접근합니다. 법 개정 전에 한 번이라도 조합원을 모집하였던 사실이 있다면 개정법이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법 개정 이후라면 조합원 모집을 관청에서 승낙하였기 때문에 일단은 얼마간의 신뢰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일반 분양 물건이 있는 곳은 주의해야 합니다. 일단은 초기 자금 마련이 전 세대가 조합원인 경우보다 어렵고 그 이유는 일반 분양은 분양 후에 돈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가격 상승 시에는 분양도 잘 되고 분양가도 올려받을 수 있지만 하락 시에는 분양가가 예상가보다 낮아지므로 추가 부담금이 높아지고 건설사와 일반 분양가 그리고 추가 건축비 등에 대해서 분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집값 하락 시에는 무조건 일반 분양이 많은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많이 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공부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조합원 가입 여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결정한 후에도 공부를 계속하거나 믿을 만한 사람에게 정보를 계속 얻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정보 공개가 상당히 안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아는 것은 고민을 덜하게 하지만 모르는 것은 온갖 상상이 뒤따르기 때문에 잠을 못 이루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공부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일곱 가지 외에도 동네 부동산이나 지인의 말을 듣고 부하, 부화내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온갖 추측과 카더라 통신이 남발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하면 직접 확인해야 됩니다. 구청에 조합에 찾아가서 아니면 전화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본인이 예민한 사람이라면 이것을 피하는 것도 좋습니다. 생각보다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시행사만 바라보고 있어야 하는 그러한 시간 때문에 불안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무조건 하지 마라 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문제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법과 제도의 정비로 주변의 지역주택조합이 조금 개선되어지는 환경을 보면서 만약에 선택을 한다면 어떤 점을 고려할 것인가, 이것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